자, 오늘은 변진섭의 너에게로 또다시 라는 노래로 기타 한 곡 완성하기 중급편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마디가, 자, 오늘은 멜로디를 5플랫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5플랫, 6플랫, 7플랫, 8플랫. 자, 기타에서 지금 중심이 1, 2, 3, 4가 아니라 5, 6, 7, 8입니다. 자, 여기서 하니까 1번 손가락 검지가 라, 미, 도 시작할 때 이 검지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중지로 이렇게 시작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1번 손가락, 자, 시작합니다. 이제 5플랫에서 앞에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라. 자, 그 다음 음이 솔이 됩니다. 솔. 솔은 새끼손가락으로 4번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번째 칸. 이걸 첫 번째 칸이라고 했을 때 2번 줄 솔. 이렇게 거리를 재셔야 됩니다. 계속 이렇게 지판을 쳐다보고 이렇게 잡거나 이렇게 하지 마시고, 라, 솔은 네 손가락 차이, 하나, 둘, 셋, 넷. 2번 줄 솔. 자, 이렇게 거리를 재시고 솔. 그 다음 파입니다. 여기가 솔이니까 솔, 솔보다 반음 낮은 솔 플랫, 파. 한 솔과 파는 한음이기 때문에 미파 시도 빼고는 다 한음입니다. 온음. 그래서 솔, 파, 파. 자, 그 다음에 파와 미는 반음이니까 한 칸 차이. 미, 미. 자, 레는 자, 여기 약지 3번 손가락으로 3번 줄을 쳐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손가락을 번호로 이게 1번이라고 했을 때 1, 4, 4, 2, 2, 1, 1, 3. 손가락이 잘 맞아야 됩니다. 자, 뜬금없이 뭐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라, 솔, 솔, 파, 파, 미, 미, 레. 자, 그 다음에는 두 번째 마디 D 마이너 코드가 있고 멜로디가 파입니다. 자, 2라고 적혀져 있죠? 2번 손가락, 2번 손가락으로 누르시면 이 상태에서 항상 기준이 이렇게 폼을 잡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2번 손가락을 쓰면 파가 나올 수 있도록 파, 파 바로 밑에 미, 미, 레는 아까 여기 3번 줄 3이었죠? 레, 레. 자, 그 다음에 1번 손가락이 여기에 레니까 도. 자, 여기에서 시는 이제 벗어나야 됩니다. 여기에서 제가 악보에도 다시 1이라고 적혀져 있죠. 요 1번 손가락이 살짝 도에서 시는 반음이니까 내려오는 겁니다. 자, 여기 시에서 라는 또 아까 라에서 솔 잡았던 것처럼, 라에서 솔 잡았던 것처럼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펼쳐서 네 번째 칸 누르시면은 라가 됩니다. 그래서 도, 시, 4번 손가락 이렇게 손가락을 잘 지켜주십시오. 자, 파부터 갑니다. 파, 미, 미, 레, 레, 도, 시, 라. 자, 이렇게 말이죠. 자, 그 다음에는 마디는 다시 또 원위치 가서 미, 레, 레, 도. 이제 계속 1번 손가락이 도, 시, 시. 자, 4번 손가락 라. 자, 이렇게 하면은 E7 코드가 있는 마디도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 1번 손가락이 재빨리 첫 번째 칸 도를 쳐줍니다. 도를 쳐주는데 A 마이너의 근음인 5번 줄을 같이 쳐줍니다. 그리고 A 마이너를 잡죠. 자, A 마이너에서 여섯 번째 음은 파샵이 됩니다. 그래서 A 마이너 6 뜻이 A 마이너에서 여섯 번째 음을 더 추가해라. 여섯 번째 음이 파샵입니다. 파샵이 여기 있죠. 자, 이 상태에서 파샵을 잡기가 쉽지 않고 소리도 잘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A 마이너에서 1번 줄에 있는 파샵을 치면 A 마이너 6 코드가 됩니다. 자, 4번 줄까지 친다면은 A 마이너 6, 자, 이렇게 올라가면은 B 플랫 마이너 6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요거는 B 마이너 6, 뭐 C 마이너 6. 자, 이렇게 기타가 원리가 이렇죠. 이렇게 계속 올라가면 코드가 바뀐다는 거. 그래서 A 마이너 6 코드를 하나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 뒤에는 미, 도. 자, 그 다음에는 E7 코드를 잡으시고 E7 코드의 근음인 6번 줄과 멜로디 2번 줄 C를 포함해서 6, 4, 3, 2. 자, 그 다음에는 멜로디 파, 미 하면 전주가 끝납니다. 자, 천천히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주를 만드시고 이제 노래가 들어갑니다. 노래가 들어갔을 때는 첫 번째는 아르페지오 5, 3, 2, 3, 1, 3, 2, 3. 그 얼마나 오랜 시간을 짙은 어둠에서 서성거렸나. 여기에서는 F, E7을 한 박씩 쳐줍니다. 거렸나 6, 3, 2, 3 F, E7. 내 마음을 닫아둔 채로 헤매이던 흘러. 그 다음에 A sus4는 A 코드에서 새끼손가락을 살짝 옆으로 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A 코드를 자, 검지부터 잡으시고 3, 4, 3 새끼손가락 2. 자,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자, 편한 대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 코드를 이렇게 잡으시는 분은 살짝만 열어주면 되니까 이 폼이 편하시겠죠. 그래서 5, 3, 2, 3, 1, 4. 그 다음에 A 코드로 들어와 주고 5, 3, 2, 3. 자, 이제부터는 strum을 하시면 되는데 쿵, 쿵, down, down, up, 쿵, 쿵. 가장 기본적인 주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가장 기본적인 주법을 많이 설명드리지만 여러분들께서는 자, 많이 변형시켜도 좋습니다. 자, 때로는 변형시켜서 다른 곡에 적용할 수도 있어야 되니까 16비트 주법의 여러 가지 패턴을 연습하는 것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잊고 싶던 모든 일들을 때론 잊은 듯이 생각했지만 한 박씩 짠 고개 저어도 떠오르는 걸 나를 보던 처진 그 얼굴 아무런 말 없이 떠나버려도 이렇게 열심히 쳐주십니다. 자, 저는 조용하게 치기 위해서 그냥 엄지손가락으로 살살살 쳤습니다. 피크로 치셔도 좋고 강하게 치셔도 좋습니다. 자, 저는 부드럽게 그냥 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겁니다. D 마이너 1, 3, 새끼손가락 2번 줄 모진 말로 멍들이며 흘러도 F는 약식으로 잡아도 되고 내 깊은 방황을 변함없이 따뜻한 F 하이 코드로 잡아도 되고 눈으로 지켜보던. 자, E7은 3번 5번 줄입니다. 그 다음에 그 앞에는 E sus4는 이 약지로 3번 줄, 이건 떼도 되겠죠. 자, sus4라는 코드가 있으면 항상 뒤에는 원래 코드로 해결을 시켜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E7 sus4 E7, 아까 A sus4 A. 자, 여러분들 그러니까 E7이 길다, 너무 한 마디 길고 지루하다 싶으면은 자, E sus4를 쳤다가 E7으로 해결해주는, 자, 악보에 그렇게 되어 있지 않더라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A 마이너 키이기 때문에 A 마이너 키의 그 5도 7, 좀 어렵다 그죠? 자, 그러면은 그냥 생략. 자, 그래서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죠? E7일 때 E sus4 E7. 자, 그냥 악보대로 치는 게 중요하니까 지금은. 그래서 너에게로 또다시 A7, A 마이너 너에게로 또다시 돌아오기까지가 G. 왜 이리 힘들었을까? 이제 나는 알았어 내가 죽는 날까지. F 널 떠날 수 없다는. 자, 여기에서는 쿵쿵 잔자자 밤밤밤밤. 자, 이렇게 크레센도 점점 커지죠. 자, 그래서 쿵쿵 딴따다 밤밤밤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또 간주 멜로디 연주가 D 마이너. 자, 파, 멜로디는 파지만 이렇게 쳐오고 있었기 때문에 갑자기 파를 치기 힘듭니다. 그래서 그냥 D 마이너 바로 strum을 해주고, 그 다음에 솔라 짠 솔라 시도. 자, 그 다음에는 이렇게 도를 잡은 상태로 A 마이너 코드를 만들어서 미가 4번 줄입니다. 그래서 4번 줄부터 4, 3, 2, 1 쳐주시고 라, 시, 도. 그 다음에 G 코드를 잡으시고 멜로디가 C고 근음은 6번 줄입니다. 6, 4, 3 6, 4, 3 라, 솔, 파. 자, 그 다음에는 미.
자, C 코드부터 시작해서 잡고 C 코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편하게. 자, 4번 줄 4, 3, 2, 3을 칩니다. 4, 3, 2, 3. 그 다음에 A7에서는 자, 이번에는 위쪽으로 한번 주르릉 긁어 올려볼까요? A7을 잡고 쭈르르릉. 자, 굉장히 또 멋있는 느낌이 나죠. 4, 3, 2, 3, 쭈르릉 레, 미, 파, 랄, 라. 자, 간단하게 갑니다. 멜로디만 쭉 치시고, 자, A 마이너는 그냥 잡고 있으니까 미, 4, 3, 2를 쳐주면 되겠습니다. A 마이너를 잡으시고 레, 도, 라. 자, B7에서 B7의 근음이 지금 멜로디 C가 됐습니다. 그래서 5, 4, 3, 도, 레, 도, 시. 자, 마지막 마디는 멜로디 라가 또 A 마이너 코드의 근음인 라입니다. 그래서 바로 치면서 5, 3, 2, 3 한 다음에 이제 또 후렴으로 가기 때문에 strum으로 점점 커지면서 5, 3, 2, 3, 잔잔잔 아무런 이렇게 이 마디로 아무런 말 없이 세뇨로 돌아가죠. 세뇨로 갔다가 쭉쭉 내려와서 자, 여기 코다, 여기 코다 부분에서 그 다음 코다인 밑으로 제일 아랫단으로 내려갑니다. 자, 맨 아랫단에는 이제 멜로디가 라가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전주에서 5플랫에서 치는 5플랫, 6플랫, 7플랫, 8플랫에서 멜로디 쳤기 때문에 자, 여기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라, 솔, 솔, 파, 레, 미, 파. 그 다음에 미, 레. 자, 그 다음에는 여기에서는 이제 우리가 앞으로 갑니다. 미 6번 줄과 1번 줄 미 한 다음에는 코드를 한번 쳐주겠습니다. 자, 엔딩하는 느낌을 줘야 되기 때문에 5도 엔딩 느낌을 줄 수 있는 코드를 한번 미 하고 뚜루룽 걸어주고 천천히 리타르단도 레레 도 도 시. 마지막은 천천히 A 마이너를 치시면 멋지게 엔딩이 되겠습니다.